이야, 오토바이를 고칠 줄 아는 아가씨라. 매력 있는데?
정말?
근데 이거 드레스 아니야?
아, 그거 그냥 걸레야.
뭐?
아, 어차피 입지도 않을 건데 뭐 그냥 걸레로 쓰는 게 낫지.
네가 지금 입은 옷보단 훨씬 예쁜 것 같은데?
어, 정말?
응.
<laughs> 아, 너는 근데 어디로 가는 거야?
헐리우드. 난 말이야, 스타가 될 거야. 내 마음속에 있는 꿈을 노래하는 가수.
어, 그럼 네 노래도 있겠네?
없어. 그게 문제야. 그래서 여행 중이야. 여기저기 다니면서 악상이라는 걸 찾는 중이지. 엘비스의 음악 여행.
와,
그런데 이런 동네는 또 처음이다. 정숙법령? 그런 게 다 뭐야? 넌 어떻게 참아? 나 같으면 당장 그냥 여기를 떠나서 내 마음대로 자유롭.
그럴 순 없어.
왜?
아니 뭐 우리 아빠도 여기 있고, 아휴, 그리고 내가 어딜 가겠어. 난 그냥 정비사인걸.
너 세상이 얼마나 넓은지 모르는구나. 마음이 복잡할 땐 그냥 눈물 흘리고, 마음이 지쳤을 땐 그냥... 잠깐만. 아, 떠올랐어. 마음이 복잡할 땐 눈물 흘리고, 마음이 지쳤을 땐 노래를 불러도 너의 꿈이 속삭일 땐 그 꿈 향해 갈 수밖에. 그 어느 곳이라도 내 마음을 따라서 세상의 끝이라도 사랑을 찾아서. 나탈리, 눈 감아봐.
눈?
눈을 감고 네가 가장 행복한 순간을 상상해봐. 뭐가 보여?
어, 하얀 가죽 자켓을 입고 수평선을 향해서 달리고 있어. 우와, 바람처럼 자유롭게. 그리고
그리고
아, 이건 말 못하겠다.
괜찮아, 빨리 말해봐.
어떤 남자랑 같이 있어. 세상에서 제일 멋진.
그럼 그놈을 잡아. 뭐가 문제야?
그래도 될까?
그럼 네 마음이 시키는 대로.
그 어느 곳이라도 내 마음을 따라서
꿈을 향해.
세상의 끝이라도 사랑을 찾아서 그 어느 곳이라도 내 마음을 따라서
꿈속의 사랑 찾아서 언제 어디라도. 좋았어. 덕분에 좋은 음악이 떠올랐어. 이따 오토바이 찾으러 올게. 아, 고마워.
꿈처럼 다가온 너, 그대를 따라서.
아니, 어디 가세요?
혹시 저쪽으로 가실 건가요?
아니요.
네, 그럼 저는 저쪽으로.
아, 잠깐! 헤이, 조수.
왜?
아, 조수!
냐?
베이비, 그대의 작은 teddy bear처럼 따뜻한 그 품 안에 꼭 안기고 싶어. 난 그대의 작은 teddy bear.
어머 세상에.
Oh my baby. 매일 밤마다 그대 품에서 사랑스런 손길을 나 느낄 수 있게 난 그대의 작은 teddy bear.
매일 밤마다 그대 꿈에서
그쪽이 알아들을 수 있는 말 얘기할까요? 넌 어딜 봐도 늑대, 속지 않아 난. 넌 어딜 봐도 늑대, 속지 않아 난. 맘대로 꼬셔봐, 절대 난 넘어가지 않아. 넌 잘난 척을 해, 잘난 척. 난 다 아는 걸 yeah. 넌 잘난 척을 해도 해도 난 다 아는 걸 다 안다고. 난 당신 같은 그런 타입 다 질색이야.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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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대 그 품 안에 꼭 안기고 싶어.
넌 어딜 봐도 늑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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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내 맘 받아준다면 더 따뜻한 사랑을 주겠어.
됐습니다.
단지 그대의
어딜 본다 해도 늑대, 울부짖어도
작은 테디베어 따뜻한 그 품 안에 날 안아주세요.
늑대 사라져.
난 그대의
다시 한번 알아지면 절대 아냐 테디베어.
작은 테디베어.
넌 어딜 봐도 늑대,
난 그대의 작은 테디베어처럼 따뜻한 그 품 안에
어딜 봐도 어딜 봐도 짖어도
곁에 있어.
제발 사라져. 다시 한번 말하지 않는데 제발 사라져. 다시 한번 말하지 않는데 제발 사라져.
너만의 작은 테디베어.